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임신하여 느니라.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 나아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보내어
유다는 다말을 통해 아들 베레스와 세라를 얻게 되면서 자기 안에 존재하고 있던 악을 보고 버리게 되죠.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나님의 택한 다말과 하나님의 사람 유다를 통해 베레스가 나오며 베레스의 후손으로 다윗이 나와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게 되죠. 십자가도는 다말을 통해 유다 안에 있는 악이 드러난 것처럼 믿는 이들 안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들 안에 있는 악을 버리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연합하여 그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호와 니시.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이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 누구의 것이니까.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니라. 누구의 것이니까 누구의 것이니까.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니라.